예, 산삼 한 뿌리. 잘 봐주세요.
자, 자, 드디어 박명호 씨가 한 뿌리를 발견했습니다. 사 구짜리입니다. 자, 지금 지금부터 채취를 하겠습니다.
음, 어, 어, 어. 그러시면 안 돼요.
조심하세요.
<laughs>
아,
어우, 이 모든 저기를 풍파를 해치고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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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게요.
낙엽을, 어, 어, 도구를 좀 써야 되겠습니다.
음. 어. 지금 산행 세 시간, 네 시간 만에 지금 발견한 거예요.
오, 야, 이거 조심해야겠다.
어, 그 풀을 잘 뜯으세요.
어, 엉키고, 엉키고 살켜갖고, 어, 어, 여기 있나 보다. 여기 있네.
어, 예. 오, 예, 쓸만합니다. 자, 들어보세요, 한번. 이야.
이겁니다.
오, 야.
메디가 어떻습니까?
어, 좋습니다.
아, 이 정도면 상품 가치가 있습니까?
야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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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아, 감사합니다.
좋습니다. 자, 기분이 어떠세요?
아, 너무 좋습니다. 눈물 날 정도로.
아, 그러게. 자, 한 번만 딱. 자, 오케이. 앞으로 대고요. 아, 산물 앞으로 대고. 오케이. 축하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 자, 우리 선장님도 한 뿌리.